대웅이 브이아이 걸렸어요. 임상 성공했나봐요. 뭐 또 대웅 호이스타정 코로나 경증 환자 치료 효과 입증 내년 일월 내로 뭐 하겠다. 뭐 이거 이거 떠서 그런 것 같은데 또 손가락 존나 간질거린다. 우루사 한번 믿어보자. 씨.
좀 하겠습니다. Let's go! 참깨빵에 순쇄고기 패티장, 치즈 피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딴딴따란.
아, 내가 마음이 많이 불안한가 보다. 저거 봐도 웃음이 안 나오네 지금. 아, 어? 와, 뭐 왜 이래? 호재인가? 나 갑자기 코 풀었는데 코피가 빨간색이 가득.
이것이 바로 상담자 김용남.
봤냐? 내가 금방 말했지, 호재라고. 코에서 피 날 때부터 알아봤다. 건강 던지고 악마에게 영혼 팔고 건강 팔고 지금 다음 주까지는 대웅이 갈 거야. 내가 볼 때는. 사람이 지금 코를 풀어서 코피가 났으면은 병 걸린 거 아니냐 뭐냐 걱정을 해줘야 되는데 미친년들 코피 터뜨려 보래. 와, 존나 씨발 악마 새끼들. 내가 볼 때는 오늘 아침에 내 말 듣고 셀트리온 들어갔거나 하다못해 대웅만 들어갔어도 오늘 씨발 앉아서 돈 버는 건데 지금 대웅 미쳤어 오늘. 나 팔 퍼센트 올랐어 벌써. 내가 말했지, 대웅 오늘 십 퍼센트까지 간다고. 오늘 아침에 각성했고요. 컨셉 바꾸려고요 방송. 와! 아, 그냥, 그냥 가네? 아니 우리 에루마님 삼삼삼 계속 쏘는 거 보니까 나 따라 대웅 들어왔지.
사랑해.
아니 대웅 들어왔나봐.
고맙다.
아, 뭘 또 고맙다 그래요. 원래 주식왕이 뭐 다 그렇죠 뭐. 예.
형 사랑해 하.
아니야, 뭐 그냥 형도 그냥 뭐 간만에 한번 실력 한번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또 나를 어떻게 따라와서 먹었네 다들. 아, 그냥 뭐, 뭐 자주 있는 일인데 뭐. 아, 자주 있는 일이야. 확실히 대웅 제약보다 대웅이 좋네 형들아. 어, 역시 대장이 대장이 좋아. 도아한테 한번 카톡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어?
뭐야?
야 도아야!
웽!
야 너 그거 트릭이지? 인스타에 올린 거.
<laughs> 안 샀어.
그거 샀지? 아, 진짜 안 샀다고?
어.
왜 그랬어 도아야.
왜 얼마 어떻게 됐어?
내가 너한테 그거 일부러 정보 흘려준 건데.
거짓말하지 마. 내가 봤을 때.
야 지금 대웅제약 십오 퍼센트 올랐어 어제에 비해서.
아, 진짜로?
네가 캡처해서 올린 거에 비하면 십칠 퍼센트 올랐어. 네가 삼만 천 원 단가에서 아, 절대 안 따라해야지 이러고 있었거든.
그래서 오빠
어.
지금 자랑하려고 전화한 거야?
아니야, 난 얼마 못 먹었어. 나는 돈이 없어가지고 나는 지금 칠백밖에 못 먹었는데 난 너 당연히 한 돈 여유 좀 있으니까 한 일억 박아가지고 한 이, 삼천 먹었을 줄 알았지.
아니야, 근데 오빠 나 벌써 해외 주식 넣었어.
아 진짜?
너 근데 해외 주식은 도아야 너 그거 알아?
응. 세금 더 내는 거?
세금이 이십이 퍼센트인가 그래.
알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공부하고
어, 아이 괜찮아.
아다리를
내
있어.
자랑하네.
도아야!
어,
오빠 저기 뭐 저기 대웅제약 상 먹으면 또 하나 쓱 연결해 줄게. 어.
오빠 소스 있으면 한 번씩 줘.
어, 아 근데 안 따라올 거잖아 그때도.
어, 생각은 많이 해봐야지. 다 따라가면 안 되지.
아 그, 그래? 알았어. 그럼 너도 소스 있으면 서로 주고받자.
알았다.
어, 어 대웅제약 상한가! 상한가! 우와! 오케이 좋았어. Yes. 이거지, 어, 곽겨린 미친놈. 이거지. 이거지. 십육 퍼센트. 아, 어디까지 올라갈래? 아, 진짜 풀로 땡겨서 일억 넣으려고 그랬는데, 와. 조회순위가 삼성전자를 제꼈다, 대웅이. 미쳤다. 와. 거의 일 분당 거진 일 퍼센트급. 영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와, 계속 올린다. 야, 상한가 가시야! 뭐야, 이 새끼. 형, 나도 형 믿고 갔잖아. 이러는데. 새끼 뭐 많이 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푸근하겠다, 임마. 어? 어디 가서 임마 팔백만 원 놓고 지금 백만 원씩 먹어, 임마. 새끼야. 니 다른 주식 봐봐. 지금 코센 풍국주정 주정을 하네. 주정을 해야죠. 너 임마 지금 형 믿고 새끼야 임마 니 주식 중에 유일하게 임마 지금 백만 원 넘어간 게 이거밖에 더 있냐 대웅밖에 지금. 으아 푸근하다 씨. 이 형 무음으로 들어간대. 융자로 들어간 거 아니야.
오늘 상한가 시원하게 먹는.
돈 없어서 일천만 원 들어갔어 이 형. 오케이 좋았어. 형들 상한가 간다. 아! 좋아요. 예. 어우 힘들어 씨. 그만해 씨. 시간은 충분해 상까지. 근데 상칠 확률이 오십 퍼센트야. 거의 못 친다고 보면 돼. 마녀 버프 끝나기 직전이라. 그리고 찍더라도 풀릴 거야 분명히. 근데 나는
오늘 텐션 지리네.
원래 이제 족같이 투자에 이제 어떻게 보면 창시자지만 대웅은 지금 제가 가치 투자?
장하다 용느야. 크게 먹어서 회복하자. 네.
아니 배팅 투자예요 이거. 본전 찾으려고 가는 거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일억이라 한 이, 삼천원 벌어야 돼 내가 주식으로.
샀다 물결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오늘 여기서 또 떨어져도 대웅을 다음 주까지 볼 예정이야. 다음 주까지 대웅을. 사만 원 뚫으면은 그 뒤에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빨개 벗고 수영해도 욕할 사람이 없어요. 와 여기부터는 그냥 누드비치다. 이제 사만 원 뚫어주면 사만 원 일단 찍었고요. 누드비치야 맘대로 해.
엠게임 사라 열혈경호 대만에서 타던 예 십만이다 초대박이다 디귿.
옷 벗고 놀든지 그냥 어 하늘 위로 싸던지 그냥 뒤굴던지 그냥 비비던지 땅에다가.
진짜 구라 안 까고 똥 쌌는데 오늘 아침에 코 풀었는데 피 나온 거 봤지 얘들아. 그때 호재인가 이랬잖아. 나 진짜 몸이 안 좋은가 봐. 똥 쌌는데 똥에서도 피가 나왔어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을 뜻, 뭘 뜻하겠어 얘들아 지금. 이거 오늘 상한가야. <laughs>
병원가 임마 곧 죽는 거야.
됐어. 죽을 때 죽더라도 온전하게 상한가 한번 먹어보고 죽으니까. 야, 내 계좌에서 언제 수익률의 삼십 퍼센트라고 찍혀보겠냐? 어?
용느야 털리지 말고 꽉 잡고 가자.
전 이거 육십 퍼센트까지 봅니다. 바로 올라가죠. 아이템 효과. 아이템 효과 바로 나타나죠.
아 용느보다 평단 높은 거 수치스러워서 대웅 안 들어갔는데.
그렇지! 그렇지! 대웅제약! 야, 서로 자랑하고 난리 났다 지금. 어. 야, 얘 씨, 대웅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야?
용느형 고마워. 물결표 잘 먹고 있어.
야, 너 부산이랑 아난티로 완전 인생 조졌는데 얘가 두산 퓨얼셀 예전에 들어갔을 거라고. 근데 그만큼을 번 거야 지금.
용느형 형은 상 먹을 자격 있다.
두산 퓨얼셀이랑 사천 원 차이니까 얘는 거의 눈물 나지 지금.
술장 피자.
대웅공로 이 친구도 십구 퍼센트 먹었는데 십사만 원 먹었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대웅으로 십구 퍼센트 먹었네. 천이백 드셨네. 이분도 대웅 들어가서 일 퍼센트 먹었는데 오십육만 원. 까비 까비. 아, 이 형님 훌륭하네. 대웅 들어가가지고 삼만 이천 원에 들어가셨으면 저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갔네요. 천삼백만 원 드셨네. 축하드립니다. 상 끝. 자, 형들아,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거 뭐냐? 십오 분 동안 대웅제약 자리 지키면서, 아니 대웅 지키면서 대웅제약 어디까지 올라가냐가 중요하다. 아, 설마, 아, 뭐야 대웅 상 풀렸어?
상한가 진짜 부럽네. 축하한다.
아이씨, 하나 떨어졌네. 아.
시외 떨어지면 바로 던져라. 상 풀리고 담날 가는 놈 못 봤다. 이게 바로 주식의 용느 엔딩.